자, 드디어 나왔어요.
이게, 이게 첫 회부터 무슨 망신이에요, 이게 진짜.
아, 세상에.
아.
이 결과가 혜지씨, 뭐 그렇게 어, 나쁜 편은 아니에요. 어, 근데 굉장히 좋은 편도 아니야.
그래요, 선배님? <laughs> 아주 그래도 보통, 보통인가요? 좀 나아질 수 있는 그런 건가요?
어, 이제 뭐지, 실제로 왔을 때 여기 우리가 보통 D자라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체중은 줄여야 되고 체지방이랑 같이.
음.
지금 여기 거의 체지방이 표준 이상이잖아요.
음. 네.
이 색깔 다른 거 보이죠? 그냥 딱 봤을 때는 어, 그냥 지방 덩어리다 라고 표현하기 가장 깔, 깔끔한 것 같아요.
덩어리다.
네. 시작이 반이에요. 시작을 제대로 해야 우리가, 아, 이거 천회까지 할 거 아니에요? 천회 만회까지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쵸, 할, 할, 할 거예요.
지금 감독님 그런 생각 아니, 아닌가요? 그죠? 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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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해주시네요. 일 박 이 일 기법으로.
<laughs> 자, 갑시다.
아, 벌써.
자, 빼러 가요.
아, 알겠습니다.
따라와요. 네, 갑시다.
오늘 선배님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건 거 버리고 가자.
오, 오, 섹시해요, 선배님.
가자. 가자.
<laughs> 잠깐만. 짠! 자, 어, 한 구, 제가 태어났을 때 한 구십 년도 그 정도인데, 아니, 또 선배님 또 여기 계시니까 또 느낌이 다르시네요.
몇 년도 거예요? 몇 년도 거야? <laughs> 네, 아유, 아무래도 여기가 무대, 여기가 무대죠.
약간 이제 또 선배님이 본업 개그맨일 때는 이제 무대가 이제 내 그, 그거라면, 삶이라면 여기가 이제 선배님 또 약간 그러면은 또 멋진 포즈 하나만.
삶이 되죠. 예.
또, 네, 또 약간 좀 멋진 포즈.
여기서요? 멋진 포즈? 이 포즈?
와우. 아이, 이거, 이거는 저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선배님?
해보세요. 예. 다리를 화장실, 화장실 가고 싶어요?
다리가 올라갈 생각을.
괜찮아요?
갔다 와도 될까요? 잠시만요. 아, 어, 와, 멋있다.
<laughs>
그럼 이제 이 운동에 대해서 어떤 운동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배님.
일단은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남녀노소 누구나 어, 재밌게 뛸 수, 뛰면서 놀면서 하는 운동이고요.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아이들도 좋고 재활치료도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한 시간 천 칼로리 다이어트 되고요.
네.
그리고 근력 운동 되고요. 이게 움직, 이게 보, 보시면 이렇게 계속 움직이잖아요.
어.
코어를 계속 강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코어까지 강화되는 세 가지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아, 이거 완전 일석삼조네요.
와우.
뭐 재활도 되고 다이어트도 되고 그리고 또 뭐 코어 훈련까지 이렇게 다 되는 건데.
네네. 네네.
네.
제일 중요한 건 주의사항이 있어요.
아, 주의사항 말씀해 주세요. 또 중요하죠.
어, 만약에 초보자이기 때문에 조금 무서울 수도 있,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뛰시면 되고, 이 테두리 지금 색깔이 빨간색 테두리 보이시죠?
네. 네.
하얀색도 있고요. 이 테두리 안에서만 뛰셔야 돼요.
네.
왜냐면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작잖아요. 어, 그래서 항상 잡고, 그리고 이 테두리 안에서 그거 한번 뛰어보시겠어요?
네.
그냥, 그냥 뛰어보세요.
예. 보통 이러, 이렇게 이렇게 위로 뜨잖아요.
네.
이 운동은 위로 뜨는 운동이 아니라 아래로 내려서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 우리가 복근 운동을 이렇게 하잖아요. 윗몸 일으키기를.
아, 네.
이 윗몸 일으키기 하는 운동을 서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서 상체를 어깨 넓이를 벌리시고 상체 숙여서 이렇게 계속 뛰시면 돼요.
아. 네. 네.
들면 안 돼요. 아, 저기 죄송, 너무 바보 같았어 방금.
아니, 아, 이거 아닌가요?
너무 바보 같았어.
아, 너무, 너무 집중한 나.
예. 기본 동작을 한번 설명할게요. 저희가 이제 베이직이라고 설명하는데 어깨 넓이 벌리고 아까 제가 발바닥 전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전체에서 상체 어떻게?
좀 숙여서.
숙여서 손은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좋아요. 이렇게 벌리지 말아요.
아, 아, 아니고.
네, 날개 피는 거 아니고 이 골반을 내 손바닥이 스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이렇게요.
옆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어떤 거라고요?
베이직.
좋아요. 아!
아! 저 다 기다만 들었습니다.
좋았어. 시작이 좋은데? 좋았어, 좋았어.
오늘 죽기 싫어서 선배님 말씀 또 첫 회인데 또 죽으면 안 되잖아요.
<laughs> 좋았어.
그래서 네, 네, 베이직.
두 가지 있어. 베이직. 벌리고 모으고, 모으고는 아예 다 붙여서 무릎까지 쫙 다 붙여서.
아, 네.
그리고 더블이 있어요. 베이직 더블이 뭐냐면 지금 여기 하고 있죠.
네.
더블이면 하나, 둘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맞아요. 대신에 앞에 왔을 때는 손이 뒤로 가야 돼.
네. 아, 이,
하나, 둘, 셋. 오, 잘하네. 오, 좋았어. 제일 편하게 조깅.
조깅.
여기 이, 서, 이 핸들바, 기, 핸들바라고 해요. 핸들바라고 해요. 발을 기준으로 다리를 들어서 그냥 그냥 거, 이게 조깅 하듯이 편하게.
네. 아,
팔은 네.
팔 이렇게 같이.
하시다 보면 손발 같이 가시는 분들 계시는데 같이 가시면 안 되고 따로따로.
네. <laughs> 그럼 소위 말하면 영구, 영구대로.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더블로 가면 두 번씩, 두 번씩 그냥 두 번, 두 번, 두 번.
어, 네. 아.
힐 할 거예요. 힐.
힐.
발 뒤꿈치, 뒤꿈치, 뒤꿈치를 앞에 하이파이브 해도 될 정도로 앞에 쫙 보여주세요.
네.
하나, 둘, 천천히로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실제로 들어가는 거는 하나 찍고 하나 찍고 하나 점프.
네.
어, 이렇게. 이, 아, 기본이야, 기본. 어.
이게 기본이에요?
이거 지금 고강도 시작도 안 했어. 저강도예요. 저강도.
아니, 이거, 이걸 이제 회원님들이 오시면 이거를 기본으로.
자, 어.
아, 아 정말요?
어, 할 수 있어요. 근데 회원님들도 다 한 마디 다 따라하니까.
아, 진짜요?
예. 대신 가운데에서 한 번 점프를 해줘야 자, 이 자세가 정리가 돼요.
네.
한 번 더 하나 점프. 어, 좋았어. 어, 잘하네, 잘하네. 손 어디 갔어요? 자, 좋아요. 손 가지고.
아, 아 잠깐, 너무, 너무 헷갈, 헷갈려서.
제 손 바보 안 돼. 어.
아, 아, 봐봐, 안 돼. 봐봐, 안 돼.
시작.
자.
콧물 흘리지 말아요.
네.
찍고.
네.
맞죠?
네.
여기서 그대로 그대로 살짝 무릎, 무릎을 이용해요.
네.
들어서 내리고 무릎을 다시 놓고.
내리고, 놓고.
하나, 둘, 셋. <laughs> 네, 좋아요.
네. 다섯.
잘하고 있어요.
맞습니까?
자, 이 더블은 몇 번이에요? 더블은?
두 번입니다.
좋았어요.
네.
두 번. 두 번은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아, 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두 번은 두 번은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아, 예.
그래서 더블, 더블이니까.
왼쪽 두 번, 오른쪽. 네, 알겠습니다. 네, 왼쪽 두
자, 앞에부터 할게. 앞에, 앞에 하나, 둘, 앞에 프론트, 프론트.
하나, 둘, 네.
자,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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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네. 오픈.
하나,
둘,
셋, 넷.
넷.
좋아요.
네.
이제 toe 할 거예요, toe.
토요. Nope. 이거요.
아, 아. 지금 벌써 toe 나와요. 괜찮아요?
네, 약간 지금 괜찮. 그래서 토하고 오세요. 약간 좀 힘드니까 토하고 오세요. 이런 느낌.
앞꿈치 점프.
점프.
하고 점프 하고 점프 하고 점프.
점프
자, 힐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아, 네.
지금 이거예요.
네.
앞꿈치 시작. 앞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거는 사이드도 사이드 있어. 사이드. 사이드. 앞꿈치로만 앞꿈치, 앞꿈치, 앞꿈치. 너무 넓게 벌리지 말아요. 너무 넓어. 너무 넓어. 너무 넓어. 두 번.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어디 놀러 가요? 어디 어디가 어디가?
괜시리 기분이 좋네요. 노래 하나 틀면 안 될까요? 약간 좀 봄바람이 날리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정신 차리겠습니다.
정신 차려.
자,
자, 그리고 제가 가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페아트라고 있어요.
페하트요.
페아트.
페아트.
독일어로 말이란 뜻이에요. 말.
말이요. 말.
자, 우리 말이 어떻게 달리죠?
이렇게요.
뭐 방금 기린이지 않았어요?
약간 뭐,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아요, 선배님?
자, 말이 따닥.
아.
따닥 달리죠? 자, 페아트, 따닥.
따닥. 따닥.
한 번 더. 따닥.
따닥.
이게 생각보다 재밌는데 힘들어요.
아, 약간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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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laughs> 워워워워. 와. 잘했어요.
어, 저 방금 당근 주신 건가요?
방금, 방금 좋았어요.
네,
방금 뭐예요?
페아트.
아, 페아트.
네.
이거는 벌려서 모아서 앞으로 갔다 뒤에 갔다 다 있어요.
아.
자, Z machine. Z machine이라고 해요. Z.
네, Z.
Z 모양으로 옆으로 봤을 때 Z 모양으로 하나, 둘, 셋, 넷.
네.
어깨 넓이로만 하시면 돼요. 너무 넓게 하지 않아도 돼요.
네. 하나, 둘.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 어깨가 너무 넓어. 본인, 본인들이 생각한 것보다 더 좁게.
네. 아, 하나, 둘.
지금 뭐 거의 지금 거의 힐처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아, 네.
그게 아니라 발바닥 전체로. 사, 상체를 좀 더 숙여봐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고강도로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가요? 팔?
어, 아, 이게 <laughs> 고강도.
자, 이게 저강도면 고강도는 이렇게 들어가야죠.
네.
올라와서. 이렇게 하면 돼요. 더블은 두 번씩.
와.
이쪽 두 번, 두 번. 할 수 있어요? 자, 할 수 있어.
대단, 대단하세요, 선배님. 할 수 있어요?
나 이거 내가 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와, 이 말 너무 멋, 멋, 멋있어요, 선배님.
할 수 있어요. 어. 내가 할 수 없다면 못 하는 거야. 하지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시작. 하나, 둘. 혜지야 못할 것 같은데?
네.
혜지야 못할 것 같은데?
스텝을 토대로 우리 이제 웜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웜업이요.
네, 할 수 있죠?
할 수 있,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점핑하면 화이팅 하고 시작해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점핑!
화이팅!
점핑!
화이팅!
화이팅!
아, 자.
자, 아까 베, 베이직 잊지 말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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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손.
손 놓으시고 베이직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이렇게. 좋아요. 낙스. 안 들려요? 모아서!
아하!
Four, three, two, 히!
Three, two, 야!
앞으로 휘!
자, 자! 야하!
자, 더블, 아! 아, 앞에!
아!
아, four, three, two, one!
아!
One, 한 번씩.
와, 와, 재밌다.
좋았어? 이거는 내 거야. 킹센이야.
아, 이거 선생님.
두 번씩. 두 번. 두 번. 자, 이제 준비해요. 후렴이야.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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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번 더!
아, 말을 해야 되구나. 어, 세 번, 여섯 번.
와! 저기! 뭐라고 하십니까?
어, 어. 너무 재밌다.
더블! 두 번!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베이직!
네.
더!
좋아라는 뜻이죠?
뭐?
아, 아.
오픈! Four!
와!
Three! Two, 우리 힐도! 십일 자 돼서! 좋았어! 자, 미소 어디 갔어?
이것만 에.
스마일!
아!
좋았어!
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삼삼 가자!
아!
사!
야!
자! 한 번 더!
미소, 미소!
저기! 자, 제트머신 아까 어떻게 했어? 옆에!
와!
저기! 자, 미소 어디 갔어? 더블! 두 번! 아! 하!
아!
하! 하! 자, 다! 해! 고! 사!
자! 하! 저기! 자, 제트! 가자! 까꾸! 옆에 한번 더! 왔어! 자! 잘했어요. 잘했어. 자, 웜업이에요. 일어나. 어, 이제, 이제 첫 곡 끝났어요. 자, 자, 물 드시고 오세요. 물 먹고 와요. 가세요.
네, 저 안녕히 계세요.
안 돼, 안 돼. 문장가.
수고하셨습니다.
문장가, 안 돼.